무시해, 무시해. 아, 구독! 딱! 아, 좋아요! 딱! 자, 안녕하세요. 우리 유튜브 호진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 이름은 바로 진호라고 합니다.
제 이름은 승찬입니다.
자, 오늘 저희 둘이 나온 이유는요, 저희가 사람이 죽었다는 산에 가보려고 합니다. 무섭죠?
당연히 무섭죠. 저 사람이 죽었다는데 그거 안 무서워요?
이 산은 진짜로 사람이 죽었던 산입니다, 여러분들. 참고로. 근데 저희가 새벽에 이 산을 한번 가볼 거예요. 과연 얼마나 무서울지 우리 호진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건데요. 진짜로 지금 시간은 새벽 1시 24분입니다. 저희 둘이 지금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우리 호진이 여러분들에게 이 무서운 산을 보여주려고 목숨 걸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지금 비 옵니다. 비 소리도 들려드릴게요.
들려?
들려. 들리시죠, 비 소리? 저희가 비 오는 날 한번 사람이 죽었다는 섬이 아니죠, 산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가볼까요?
한번 let's go 합시다.
갑시다. 자, 여러분들, 저희가 산 입구에 왔습니다. 일단 지금 저희가 후레쉬를 이제 준비하긴 했어요. 일단은 제 머리에 쓰는 이 후레쉬를 준비했는데
오.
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, 오, 잘 보이네요. 너무 잘 보이는데? <laughs>
존나 못생겼다 진짜.
예, 하여튼 저희가 이 후레쉬를 끼고 이제 산에 올라갈 겁니다. 좀 무서워서 말이 잘 안 나오는데, 일단 지금 바로 저 위에가 산이고요. 저희가 지금 산 입구까지 왔거든요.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?
응.
자, 가봅시다. 와, 진짜 짱 무서워.
아, 장난 아닌데 너무 이제 어두워지는데 이제?
와, 야, 건물 봐.
어?
저 여러분, 후레쉬가 지금 잘 안 보여요. 비가 와서 저희가 우산을 쓰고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, 여기가 와, 사람이 죽었다는 그 산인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심지어 후레쉬 켜고 있는 우리도 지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그치?
너무 어둡네.
와, 씨.
어, 야, 밤, 아, 존나 따고.
조심해, 조심. 밤. 밤 있어. 자, 일단은 계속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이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, 여러분들. 일단 계속 가볼게요. 저희가 지금 좀 깊숙이 들어왔는데
아, 진짜.
괜찮아?
어.
아, 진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와, 씨, 개 무서워.
어, 뭐야. 아,
여기 보이세요? 너 지금 방귀 꼈어? 아, 왜 그래, 진짜.
너무 급했어.
아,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. 야, 알았어.
너무 물려.
좀 무섭다고. 방귀 끼지 마.
나 보지 마, 제발.
알았어, 방귀 끼지 마. 무서워. 와, 씨. 여기가 이제 좀 산 꼭대기로 가는 길 같아, 그치?
응.
저희가 지금 대략 30분 정도 걸었거든요. 앞에 뭐야? 앞에 사람 있었어?
뭔데?
사람 있는데?
몰라, 뭐. 사람 여기 왜 있어?
사람, 저 우산 쓰고 있는 거 보이시죠? 개 무서워, 뭐야?
저 가만히 있는데?
아니, 뭐야?
뭐야, 누구야?
아니, 지금 산속 깊은데 지금 새벽 1시에 사람이 있어요, 여러분들. 저, 뭐야?
<laughs> 뭐야, 아니, 가까이 갈까?
제가 가보겠습니다.
응.
저기 사람이 왜 있냐? 야, 개 무서워, 승찬.
귀신 아니야?
개소리야. 저기 사람이 서 있는데 귀신이냐, 저게?
너 그거 못 들어. 터널에서 막 사람이 있었는데, 그 뭐냐, 막, 소리 막, 뭐라 해야 되지? 어, 터널 벗어날 때 막 가지 말라고.
그냥 무시하자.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게요.
진짜로?
그냥 무시해, 무시해. 그냥 지나가겠습니다. 칼 들고 있는 거 같지? 칼. 뭐야? 뭐야, 뭐야. 씨, 도망가. 씨. 어떻게 진짜 승찬이 죽은 것 같아요. 칼 맞고. 나 차로 왔거든요. 차로 들어가겠다. 와, 비가 너무 많이 와요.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. 승찬이 어떻게 경찰 신고될 것 같은데? 저 경찰 신고될 것 같아. 어떡하지? 씨. 승찬이 어떡해, 여러분들. 진짜 어떡해. 승찬이 진짜 칼 맞았다니까, 여러분들. 어떡하지, 진짜? 일단 경찰에 신고 좀 할게요, 여러분들. 와, 개 무서워, 진짜. 경찰. 뭐야? 뭐, 아무도 없는데? 뭐지? 뭐야? 뭐야? 어! 뭐야?